반갑습니다. 하정욱입니다. 자, 오늘 사월 이십일 자, 챔스 이 차전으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네 시에 있고 바이에른 뮌헨, 뮌헨 홈에서 경기를 치르는 맨시티와 경기를 준비를 해왔으니까 자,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영상 들어가시기 전에 저의 영상은 전부 다 초안으로만 이루어진다는 점 꼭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되고, 자, 더욱더 상세하고 다른 조합, 그 다음에 더욱더 디테일한 조합픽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 문의하는 링크 있습니다. 그 파란 색깔 링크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면은 금전적으로 드는 비용 없이 저희 가족방, 현재 앞에 보시면은 운영 중인 가족방의 모습입니다. 가족방으로 입장이 가능하시고, 자, 프로토 적중 내역이고 프로토까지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최종 조합은 가족방에서 공유를 해드리니까 편안하게 문의 주시면 되고, 자, 그러면은 경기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뮌헨과 맨시티로 자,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뮌헨 홈에 맨시티가 원정으로 넘어가서 현재 경기를 치르죠. 자, 두 팀 공식 다섯 경기 성적을 보시면 뮌헨은 홈의 세 경기 중에 일 승 일 무 일 패 육 득점 오 실점, 원정은 두 경기 중에 일 승 일 패 일 득점 삼 실점을 현재 기록 중에 있습니다. 자, 맨시티는 홈에서 네 경기 중에 사 승 십육 득점과 이 실점을 했고, 원정에서는 일 승 한 경기 중에 일 승 사 득점 일 실점을 현재 기록 중에 있죠. 자, 그리고 이 두 팀 맞대결 성적을 한번 보시면은 십사 년 십일월 이십육일부터 자, 유럽, 뭐 유로컵 클럽 친선 챔피언으로 일단 경기를 치렀는데, 요 다섯 경기 성적을 보시면은 십사 년도 맨시티가 삼 대 일을 이기고, 십육 년 칠월 달에는 뮌헨이 일 대 오 이기고, 십팔 년 칠월 달에는 맨시티가 삼 대 이, 이십이 년 칠월 이십사일에도 맨시티가 일 대 영, 그다음 챔스 일 차전 경기는 맨시티 홈에서 뮌헨이 삼 대 영으로 엄청나게 졌죠. 상대 맞대결에서는 맨시티가 엄청나게 우위에 있습니다. 사 승 일 패로 토탈 오래된 경기지만 사 승 일 패로 무는 없고 다섯 경기 중에 사 승 일 패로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맨시티의 모습이고, 자, 그 다음에 자, 국내 해외 구매율로 한번 보시게 되면은 해외 구매율은 백 퍼센트 중에 맨시티가 사십육 점 팔 퍼센트로 지금 일 순위로 몰려있고, 그 다음 뮌헨은 삼십칠 점 육 퍼센트로 이 순위, 그 다음에 십오 점 오 퍼센트로 현재 맨시티는 삼 순위로 몰려있다는 점, 요거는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뭐 뮌헨부터 한번 보시게 되면은 뮌헨은 맨시티 원정 세 골차를 패했기 때문에 홈에서 네 골차 이상을 피-, 승리가 필요하고, 바르샤와 파리의 경기에서도 그런 상황이 나오기도 했었지만 기적으로 불릴 만큼 현재는 어려운 입장이죠. 게다가 화해를 했다고는 하지만 마네와 사네의 물리적인 충돌이 있었던 만큼 팀 분위기도 어수선하고 최근 네 경기에서도 프라이부르크 원정을 제외한 세 경기에서도 현재 승리가 없는 뮌헨입니다. 그때 맨시티랑 일 차전을 경기 치르고 난 뒤에 마네가 라카루가 사네 입을 때렸죠. 그러다 보니까 뭐 징계를 받고 마네는 경기를 지금 현재 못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만큼 팀이 지금 어수선한 상황에서 지금 이 차전 홈에서 경기를 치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맨시티는 뮌헨전 완승을 비롯해 최근 여섯 경기에서 스물일곱 골 삼 실점이라는 믿기 어려운 기록을 전승을 따냈고, 뮌헨과 리버풀, 라이프치히 등 강팀들을 연달아 상대하며 기록한 성적이기에 더 의미한, 의미가 큰데 현 시점 전 세계에서 가장 폼이 좋은 팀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홀란드는 경기당 일 점 오 골 가깝게 골을 넣으며 첼시가 한 시즌 경기한 기록 골보다 더 많이 골을 넣었고, 후벤 디아스가 버티는 수비 라인도 현재 안정적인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그래서 이 뭐 뮌헨과 맨시티의 짧게 해외 구매후라고 보셨지만 경기 결론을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은, 자, 두 팀의 현재 득점 감각을 생각해보면 쓰리톱이 단체 부진에 빠진 바이에른 뮌헨보다 홀란드의 감각이 절정에 오른 맨시티를 더 신뢰하는 것이 옳다고 봐야 되고, 바이에른 동점을 만들기 위해서 라인을 올리고 공격적으로 나선다면 신체 능력과 기동력이 좋은 홀란드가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더 넓어질 것으로 현재 봐주고 있습니다. 자, 지난 경기에서는 데브라이너, 로드리, 홀란드 주력 선수들이 조기에 빼주면서 로테이션에 돌린 행보도 맨시티에는 웃었다고 해주, 봐지고 있겠습니다. 그만큼 맨시티가 로테이션을 돌릴 만큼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정 경기를 넘어가셔도 일단 맨시티가 뮌헨 상대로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일단 경기 예측까지 훑어보신 거고, 저는 이 경기에 뭐 추천을 드린다고 하면은 일단은 승무패보다는 오버를 많이 보신다고 예상이 되겠지만, 저는 이 경기는 언더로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고, 이 순위는 승무패로 가신다고 하시면은 저는 무승부까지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경기에 저의 추천으로는, 초안 추천으로는 일 순위는 언더, 이 순위는 무승부로 추천을 드려보면서 저의 초안 영상을 한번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참고용이니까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되고, 더욱더 상세한 내막과 추천조합은 아래 고정 댓글에 문의하는 링크 있으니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고, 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